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뽑힌 적이 있다. 허위사실 유포했던 거짓신인, 이번엔 권총에 1천억. 네, 이번엔 이제 권총을 누가 들고 들어와 가지고 1천억을 요구했다. 이것 때문에 지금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CCTV만 공개하면은 그냥 진실과 거짓을 가릴 수 있는 문제인데, 양주경찰서는 CCTV 확보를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 거짓 신인은 이거를 누가 권총을 들고 1천억을 요구했다 그러면은 CCTV를 당장 공개하고도 남을 자들이죠. 그냥 막 유튜브에다 막 공개를 했을 텐데 이거 공개하지 않는 것 자체가 이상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자는 얼마나 큰 거짓말을 해왔는가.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뽑힌 적이 있다라고 거짓말을 과거에 한 부분이 이 기사에 여러 기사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연합뉴스에도 보면은 검찰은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뽑힌 적이 있다는 이 교주, 이자의 주장이 전부 거짓으로 판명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연합뉴스에 2008년 2월 15일 기사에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런 기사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한두 가지가. 네, 그래서 또 보면은 여기 신문에, 한 신문에 보게 되면은 여기에는 또 이렇게 나와요. 이자가 유엔 사무총장, 유엔 사무총장 이 후보, 유엔 사무총장 후보에 올랐다는 등 거짓 경력을 선거 공부에 게재한 혐의 등으로 21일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그러니까 이것도 2008년도 기사입니다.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계속 터져 나오고 있는 이러한 부분들이고, 뿐만 아니라 또 여기 프레시안 기사에도 보면은 2008년도에, 2007년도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유엔 사무총장을 나가라고 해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유엔 사무총장을 자꾸 들먹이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유엔 사무총장을 자꾸 들먹이는 이러한 아주 큰 거짓말을 전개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부시 대통령이 유엔 사무총장을 제의했으나 거절했다. 이런 거짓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기사화가 된 바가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만약에 유엔 사무총장을 부시 대통령이 제안했다 그러면은 그거 굉장히 큰 뉴스로 나올 문제입니다. 그런데 그런 뉴스를 우리 국민들이 본 적이 없죠. 네, 그런데 또 불구하고 이런 거짓말을 해댄 그러한 모습이 나오는 거죠. 정말 이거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것들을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이자가 지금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그리고 본인이 재림 예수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는데 이자의 실체를 국민들이 명확하게 알 필요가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자가 뭐 새마을운동을 만들었다. 또 부시 대통령이 유엔 사무총장을 제의했으나 거절했다. 이런 발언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병철 전 삼성그룹 회장의 양아들이었다. 이거는 이번에 자기가 반성문을 썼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런데 이번에 보면은 이 누가 1천억을 요구하면서 권총을 들이댔다라는 기사가 나오는데 이게 김태훈 감독님을 고소한 내용입니다. 이자들이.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김태훈 감독님이 이걸 공개적으로 이렇게 할 거다라고 자기들이 상상을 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진실하고 당당하기 때문에 이거 공개적으로 이 문제를 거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자의 말을 과연 신뢰할 수 있냐라는 것입니다. 양주경찰서가 이자가 그동안 유엔 사무총장 후보로 뽑힌 적이 있다라고 거짓말을 했어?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거짓말을 했어? 이병철 양자였다? 새마을운동을 만들었다라는 거짓말을 했어? 이렇게 보면은 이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진정성을 확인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김태훈 감독님 같은 경우에는 CCTV 공개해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 이자는 이 거짓 신인 측에서는 이 CCTV를 공개하지 않고 있는 거죠. 이거 자체가 누가 당당한가라는 부분을 우리 국민들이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과거에 얼마나 큰 거짓말을 해왔는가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고, 이자가 이제는 우주만물 창조신다, 3일차 하나님이다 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대한민국의 아주 부끄러운 현실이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직도 우리 사회가 교통정리를 못했다라는 것은 너무나 창피한 일이다. 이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립니다.